아케이드로 하게 됐어요.
그리고 야식 내기 있다. 야식 내기.
야식? 야식?
야식?
근데 바로 여기서 못 먹잖아.
아니면은 편의점에서
편의점에서 그것도 찍을까?
싹쓸이?
<laughs> 그것도 라이브에서 찍을까?
라이브로 찍을까?
편의점 먹방. 좋은데? 편의점 먹방?
괜찮은데?
네, 그러면
편의점 거를 사와가지고 여기서 먹으면 되잖아. 그러면 되잖아.
네?
뭐 라면 뜨거운 물도 있겠다.
콜!
라면 먹고 뭐
저 상관없어요. 왜 저 쳐다보는 거죠? 제가 이길 건데 어차피. <laughs>
제한 없이?
아, 제한 없이 안 돼요. 저 돈이 없어요.
<laughs> 제한 없이.
<laughs> 장난이고?
네. 제한 없이 양심껏.
아, 양심껏. 그래요, 양심껏.
양심껏. 그래서 아, 그쵸.
해피랑 드림이랑 다르나?
저희는 해피 서버일 거예요.
드림이에요. 드림.
드림이?
드림입니다.
아, 드림 서버인가요?
네, 저희 드림 서버입니다. 네, 저희, 네, 드림.
아무튼 아직
처음에는 그러면, 네, 자유로 해서 칩니다. 이제 칠 거예요.
무엇으로 하냐?
아, 근데 들어오실까? <laughs> 그게 문제야. 자,
여러분 오실 거라 믿습니다.
합니다. 0 2 2 3
0223 비밀번호 0223입니다, 여러분들.
0 2 2 3 아, 0 2 2 3. 자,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
자, 기다리.
오!
오!
따라왔으면 진짜 들어오셨어. 자, 이제
와, 들어오신다. 레벨 높으시다. 잠깐만. 아이, 와, 이분 뭐야? 대박. 이 두 분 대박이야. 고수분들. 대박. 안녕하세요. 자, 댓글 내려올게요. 조금만. 아, 네, 다 끝났습니다. 자, 빨간 팀으로 두 번 와주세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4대 4로 이렇게 진행할 거라서. 네, 4대 4로 이렇게 진행할 거라서. 자, 빨간 팀 4명, 빨간 팀 4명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니면 3개 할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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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나가 같은 팀. 그러면 맞춰주셨어요, 맞춰주셨어요. 다운님만, 다운님 노란색으로 가주세요. 다운님. 어디 아이디? 빨간 팀 말고요. 네. 자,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추억의 게임, Let's go!
이분 둘 다, 나 죽어, 나 살려주세요. 아, 나 죽으면 강티.
<laughs> 야, 봐주시고 계셔, 지금.
<laughs> 예!
여러분 봐주지 마세요.
이겼다. 뭐야? 안 돼! 나 죽이면, 저 죽이면 강티. 저 죽이면 강티. 저 죽이, 아, 저 안 돼요. 안 돼요. 아!
아,
형 집중! 이제 20초만 지나면 throw예요, throw. Throw. 귀여워. 지면 이 소리 아시죠?
아!
지면 이 소리 아시죠? 귀여워.
어,
아, 로즈예요, 로즈.
아야,
아, 진짜 봐주고 계셔요.
졌어.
저희가 못하긴 하죠. 집중! 산하 잘해, 끼끼끼. 감사합니다. 저 마리드예요.
오! 아니,
이거 둘 다 죽었어. Level up!
그거 있잖아요. 하는 거.
아, 댓글 읽어보면 저희 지금 2대 0이에요.
아, 예.
아로하 팬분들과.
어,
아, 아깝다. 형, 우리 20번만 다니면 돼. 그러면 팬분들이 싸우시지 않을까요? 아, 형, 나 살려줘.
잘 가.
아, 웃어요!
<laughs> 왜 웃으세요?
아, 웃으셨어. 형, 우리 고딩 같다고 하십니다.
저 22살인데.
<laughs> 형, 달리기 진짜 느린데 잘 살아남네요. 달리기가 너무 느려. Nice, nice, nice!
달리기가 너무 느려.
분홍색 분들 진짜 잘하신다.
달리기가 너무 느려, 나.
전 댓글을 읽으면
오! 오! 터졌어, 터졌어!
오빠들한테 친실걸로 갑니다. 오, 형! 최후의 1인. 최후의 1인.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안 돼, 형 달리기가 너무 느려.
어우!
형, 왜 이렇게 많아? 형, 세 번 살아남은 거 아니에요?
아, 이, 아,
나이스! 아!
아!
아, 자기 물풍선에 걸리다니.
어.
이야!
Lose! 아!
형, 그러면 우리가 그걸 정해줘요.
어떤 거야?
팬분들은 바늘 사용하기 없기.
아, <laughs> 너무해. 야, 우리.
그런가? 저희가 그리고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드림 서버입니다.
네, 드림 서버. 해피 서버인가?
드림 서버입니다. 해피입니까? <laughs>
해피, 나갔다 다시.
드림입니다.
드림이야, 드림.
확실해? 나 아까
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소리가 또 이상하대요.
진짜요?
네.
잠시만요. 이렇게 들어가면 볼 수 있어요. 못 보네? 드림 아니에요? 크 안 들어가진대요, 근데 진짜.
너네 해피예요.
아, 우리 해피요?
해피인가?
아니, 근데 아까
해피야 산하야. 해피입니다.
어떻게 알아요?
드림에 없대요, 여러분. 죄송해요.
우리 해피예요?
해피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러면 아까 그분들 어떻게 하셨지? 아니면 형 지금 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뭐야?
해피래, 해피래.
해피예요?
너네 해피야. 그쵸, 저희가 좀 해피하긴 하죠.
아, 드림 아니었어요? 다시 들어올까요?
해피해, 해피. 해피래요. 다 해피라고 하시네.
잠시만요.
해피래.
여기 방, 여기 산하야 들어가서 혹시 여기 드림인가요?
<laughs>
해피인가요?
해피라니까. 이거 봐. 한참 찾았잖아.
해피래요!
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나가시고 댓글을 좀 읽을게요.
빠이빠이.
드림에는 23 서버가 없대요.
아, 죄송합니다.
산하씨. 응?
제가 참 말 실수를 해서.
한참을 찾으셨다는 아로하 여러분들.
아, 그러네. 아. 진진대 따나.
따라. 그리고 지는 사람이 편의점에서 네, 야식 쏘기입니다.
야식. 형 밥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아직.
저도 아직 안 먹었습니다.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렛츠. 자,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하나.
Let's go!
2대1입니다. 우리 아라분들 힘내라 힘.
자, 저는
1대1이요. 1대1이요. 1대1.
지금 두 분이 트로피세요.
1대1이에요. 아! 졌다 내가.
아, 내가 이긴 거야. 지금 우와 22살 형이 17살 코 묻은 돈 빼앗아 먹는다 라고 하셨는데 내기는 내기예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따라가 편의점에서 맛있는 걸 사갖고 왔습니다.
아!
우!
아!
얼마나 사왔나요?
여기에 라면은 저희들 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네네네. 자, 일단 핫바!
아빠! 아, 이게 아빠지? 이거 소세지구나.
소세지와 핫바, 김밥,
김밥! 샌드위치.
샌드위치,
진지 형이 좋아하는, 상표.
아, 사이다.
제 거.
끝인가요?
네. <laughs> 아, 왜요? 라면 있으면 딱이에요.
라면과 이렇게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 김치 안 사왔네. 아, 맞다.
미치겠어. So easy to love you, so easy to love you. 눈이 부셔 gorgeous babe. 네 곁에서 향기로운 순간 바람처럼.